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스카니아 560R 덤프를 시공했습니다. 슈퍼 13리터 엔진에 옵티크루즈 기어박스, 또 R756 rear axle에 새로운 모듈식 샤시 등 다양한 구성 요소들의 완벽한 조합으로 8%의 연비 향상을 완성. 이걸 스카니아에서는
It's super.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썬팅 필름 부착했습니다. 덤프 외관 핏과 딱 맞는 반반사 썬팅 필름을 부착했는데요. 트럭스토어 3010 법칙으로 전면과 측면에 많은 시공 경험에서 나오는 기술력과 노하우로 깔끔하게 부착하고 마감했습니다. 6채널 CCTV 설치했습니다. 내구성이 우수한 국산캠을 사용해서 전방에 하나, 그리고 후방에 조수석 사각지대 상단에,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 조수석 사이드 미러에, 덤프 적재함 상단에 설치했습니다. 특히 덤프 상단에 장착한 캠은 직접 제작한 철제 캠 케이스와 함께 부착해서 고정했습니다. 이 철제 케이스는 굴착기로 인한 혹시나 있을지 모를 캠 파손 사고를 조금이라도 막고자 제작했습니다. 또 철제 케이스 덕에 더 안정적인 고정까지 가능해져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모니터는 전면 중앙 상단에 튼튼하게 고정했고 터치에 잘 작동하는 것까지 확인했습니다. 풀방음 인테리어 했습니다. 우선 기존 내부 마감재를 다 떼낸 후에 내부 뼈대에 흡음재부터 부착했습니다. 스카니아 가격에 어울리지 않는 텅텅 울리는 캐빈 안소리 때문인데요. 강판 면적이 넓은 부분부터 촘촘하게 부착했습니다. 그리고 퀼팅 처리된 베이지 브라운 원단으로 투톤 구성 인테리어 했습니다. 천장부터 양쪽 뒤쪽 벽면 베드 공간, 그리고 바닥까지. 뒷유리는 방음판으로 덮고 깔끔하게 마감해서 좀 더 안락한 덤프 베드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양쪽 도어 트림에는 베이지 원단을 덮어서 마감했습니다. 이 오버로크가 단조로울 뻔했던 실내 디자인에 조미료 같은 역할을 해주니 실내 맛이 깊어졌습니다. 풀방음 인테리어는 늘 결과에 대한 만족도가 좋아서 작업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차주님께 권장하는 시공입니다. 게다가 청소하기도 쉽고 관리도 수월해집니다. 작업등 발판 등 설치했습니다. 정품 헬라 제품을 사용했고요. 양쪽 앞바퀴 뒤 후미진 곳에 두 발, 또 후방에 두 발, 스텝 발판에도 두 발을 매립했습니다. 그리고 순정 스위치에 연결해서 배선 작업하고 마감했습니다. 정면 센터에는 레드각인이 선명한 서스 몰딩을, 또 와이퍼암에도 서스 커버를 덮어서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트럭스토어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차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수용하여 진심을 다한 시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trucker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trucker 맞지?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trucker의 부름에 바로바로 응답하겠습니다. trucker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